안녕하세요. 한코뜨개입니다. 오늘 같이 떠볼 편물은 오랜만에 이렇게 비침 무늬가 포함된 그런 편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양 옆에는 이렇게 체인 무늬 준비했고요. 요거는 이제 매듭뜨기라는 기법을 이용한 그런 체인이고요. 잘 보이시나요? 매듭뜨기를 이용한 체인 양옆에 준비했고, 가운데는 이렇게 비침 무늬가 들어간 산 모양의 무늬입니다. 그래서 이 체인은 어, 한 무늬에 다섯 코짜리, 다섯 코 필요한 무늬고, 요 산 모양은 열세 코짜리 무늬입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이제 무늬랑 무늬 사이에 안뜨기를 하나씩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떠보니까 두 개 넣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네, 요런 모양이고요. 그래서 여기 다섯 코, 열세 코, 다섯 코 가운데 안뜨기 하나, 그리고 양옆에 안뜨기를 네 개 넣어서 요 샘플 편물은 총 서른세 코짜리, 가로로 총 서른세 코짜리 편물이고, 요 산 모양은 뜨는데 한 패턴에 열 단, 그리고 요 체인은 어, 네 단짜리, 네 단이 필요한 그런 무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얘랑 얘랑 이렇게 완전히 똑같은 패턴 하나를 이렇게 뜨려고 하면 한 스무 단 필요하지만, 사실 요거 하나 뜨고 얘 따로 진행하고 얘 따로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뜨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스무 단까지 오늘 같이 떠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은 요거 한 단 이렇게 열 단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계속 이제 반복되는 패턴이니까 굳이 그렇게 패턴 최소 공배수 뭐 이런 것까지 안 맞춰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패턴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양 끝에 안뜨기 네 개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네 개. 그리고 나면 이제 여기 매듭뜨기를 이용한 사슬 떠줄 텐데요. 이 매듭은 여기 안에 있는 코로 이렇게 다른 코들을 감싸주는 형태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여기 가운데 이 다섯 코짜리잖아요. 모양이. 이 가운데 코가 바깥으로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여기 매듭 가운데 이렇게 선 보이, 가로줄 보이시죠? 그래서 이 코로 얘를 이렇게 감싸주는 형태의 뜨기 방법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처음에는 여기 가운데 있는 코를 오른쪽 코들을 감쌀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째 코를 걸어서 들어 올려서 이렇게 막아주세요. 두 개를. 그러면 이제 세 코가 두 코로 줄었죠. 그러니까 이 감싸진 코 겉뜨기 하나 뜨고 사이에 바늘 비우기 넣어서 코 개수 맞춰주시고 다시 겉뜨기. 그리고 남은 두 코는 그냥 겉뜨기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선이 매듭이 있는 매듭뜨기, 매듭뜨기를 한번 떠봤습니다. 그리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그리고 이제 산 모양이죠. 산 모양 처음에 일단 바늘 비우기 먼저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마침 안뜨기 떴으니까 실이 앞쪽에 있는 상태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겉뜨기 하나. 여기서 이제 바늘 비우기로 한 코 늘려줬으니까 여기서 두 코를 한 코로 합쳐줘서 코 개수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비우기와 이 두 코 모아뜨기 사이에 겉뜨기 하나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앞으로 계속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뜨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서는 오른코 겹쳐 두 코 모아뜨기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시고 겉뜨기 하나 덮어 씌워주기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겉뜨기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래서 여기 일 단에서 이 모아뜨기와 모아뜨기 사이에 겉뜨기 일곱 개 들어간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그 다음 단은 이렇게 모양 보면서 뜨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서 이제 대칭되는 무늬니까 모아뜨기를 먼저 해줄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왼코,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 끝에 다 바늘 비우기와 모아뜨기 사이에 겉뜨기 하나, 그래야 여기 이렇게 두 코, 코 두 개가 이렇게 산 모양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무늬 사이에 안뜨기 있는데 바늘 비우기 이렇게 해서 하면 바늘 비우기 아무 의미 없어지죠. 그냥 안뜨기로 안뜨기 하려고 실 앞으로 모아놓은 거랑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완전히 한 바퀴 감아서 코를 하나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해주시고, 그 다음 안뜨기, 그리고 다시 여기 매듭뜨기를 이용한 체인뜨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시 이 가운데 거를 들어서 덮어 씌워주시고, 여기도 코가 하나 줄었으니까 겉뜨기 사이에 바늘 비우기 해서 코 개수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두 개, 겉뜨기 두 개 더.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가로줄이 있는 매듭뜨기 또 한 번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깥에 안뜨기 네 개, 이렇게까지 해주면 이제 일 단 끝이 났고요. 여기 뜨실 때 이제 이 무늬랑 이 무늬 사이에 조금 더 여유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뜨기 두 개 넣어주시면 조금 더 여유 있게 무늬가 조금 이렇게 간격이 조금 더 생기겠죠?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은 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코 모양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겉뜨기 코 나오면 겉뜨기, 안뜨기 코 나오면 안뜨기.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안뜨기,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바늘 비우기 한 코는 여기는 이제 사슬 부분이니까, 체인 부분이니까 같이 안뜨기 진행해 주시고요. 여기 사이에, 무늬 사이에 있는 안뜨기가 뒤집었을 때 겉뜨기로 보이는 부분이니까 겉뜨기. 여기 바늘 비우기도 여기 산 모양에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모양은 다 겉뜨기로 내주니까 여기 뒤집어서 앞면에서는 안뜨기, 안뜨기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앞면에서 이제 바늘 비우기 코 만나시면 그냥 다 안뜨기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 코가 이제 겉면에서 다 겉뜨기로 진행되는 부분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안뜨기, 앞면에서 바늘 비우기 코 만나시면 다 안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는 이번 샘플에서는 거의 다 안뜨기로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또 겉뜨기 하나 넣고 여기 안뜨기 다섯 개 체인 부분이죠. 둘, 셋, 네 번째 바늘 비우기도 안뜨기로 진행. 또 다섯, 그리고 여기 끝에 안뜨기 네 개였던 부분은 겉뜨기 네 개, 이렇게 해서 이 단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삼 단 또 같이 떠볼 텐데요. 삼 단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양 끝에 안뜨기 네 개 동일하게 시작해 주고요. 셋, 아, 네 개. <laughs> 그리고 이번에 매듭뜨기는 저번엔 여기 오른쪽에서 진행했죠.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빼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겉뜨기 두 개 해서 가운데 코로 가고, 얘를 이렇게 덮어 씌우려면 요 상태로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 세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겨줄 텐데 첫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안뜨기. 그래서 이렇게 덮어 씌워줍니다. 그러니까 덮어 씌워줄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서 코 방향을 바꿔준 겁니다. 그리고 얘네 다시 겉뜨기 떠줘야 되니까 왼쪽 바늘로 옮겨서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코 개수 세 코로 다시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요, 요 체인 부분은 이제 겉면에서 계속 한 번씩 요 매듭뜨기를 진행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전단에서 여기에 있었는지, 매듭이 오른쪽에 있었는지 왼쪽에 있었는지 요거를 이제 확인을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매듭을 빼줄 건지 왼쪽으로 매듭을 빼줄 건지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요 세 번째 가운데 있는 코로 바깥으로, 가운데서 바깥으로 이렇게 매듭을 빼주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이런 모양의 체인을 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모양 사이에 안뜨기 하나 이렇게 진행했고요. 그 다음 이제 삼 모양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처음에 요 바늘 비우기 코, 바늘 비우기 코에 겉뜨기 한번 해주시고 바늘 비우기, 그리고 바늘 비우기와 모아뜨기 사이에 겉뜨기 하나, 이번에 오른코 두 코 모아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겉뜨기 다섯 개. 그래서 여기 양옆에서 이렇게 한 코씩 들어오기 때문에 저번 단이 일곱 코였으니까 이번엔 다섯 개, 겉뜨기 다섯 개가 돼요. 셋, 넷, 다섯 개 하고 나면 이제 여기 모아뜨기 한 코, 그리고 한 코 앞에 이렇게 두 코를 한 번에 왼코 모아뜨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모아뜨기 하는 코가 이렇게 이어지겠죠. 그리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마지막에 바늘 비우기 한 코 위에 겉뜨기 하나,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양 옆에, 양 끝에서 바늘 비우기가 한 코씩 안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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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게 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이번에 여기도 체인, 저번에 오른쪽에 매듭이 있었으니까 이번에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매듭, 그래서 겉뜨기 두 개 하고 세 번째 코는, 그러니까 요 매듭 지어줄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나머지 두 코는 방향 여전 유지할 수 있도록 안뜨기로. 그래서 요 세 번째 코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코를 이렇게 덮어 씌워주시고, 얘네는 다시 왼쪽 바늘로 이동해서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또 매듭뜨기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끝에 안뜨기 네 개, 둘, 셋, 네 개, 이렇게 삼 단까지 다 떴고요. 사 단은 또 여전히 모양대로 떠주면 되는 단이기 때문에 저기 안뜨기 단은 다 이렇게 모양 보시고 그대로 겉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는 안뜨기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저희는 또 오 단, 오 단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 단 다 떴고요. 이제 오 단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단은 또 마찬가지로 안뜨기 네 개로 시작하고요.
여기 사슬 매듭뜨기 해주는 부분, 저번에 왼쪽 코로 왼쪽으로 매듭이 지어졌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매듭 짓는 걸로 여기 아랫단 모양 확인하시면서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왼쪽에 있었으니까 저번에 왼쪽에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 자리 이렇게 보시면서 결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감싸진 코 두 코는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나머지 두 코를 겉뜨기로 진행해 주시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그리고 산 모양 여기도 코 모양 보시면서 겉뜨기 코, 겉뜨기, 여기 바늘 비우기 코 나올 때까지 바늘 비우기 코까지 겉뜨기, 겉뜨기 두 개 해줬죠. 요 바늘 비우기, 그리고 한 코 겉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모아뜨기, 오른코 모아뜨기 여기서 해주시고 안뜨기, 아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일 단에서 일곱 개, 다섯 개, 그 다음은 세 개 주시고 여기 아니면 여기 코 모양 보시면서 아 여기 모아뜨기 하는 부분 두 개 이렇게 이어지게 모아뜨기 주시고요. 모아뜨기와 바늘 비우기 사이에는 겉뜨기 하나 들어가는 거 있었죠? 겉뜨기 하나 하고 바늘 비우기, 그리고 나머지 코, 두 코 겉뜨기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하고 나면 다시 체인뜨기, 여기도 코 모양 확인하시고 왼쪽에 저번에 왼쪽에 매듭이 있었으니까 이번에 오른쪽에 매듭 이렇게 덮어 씌워주시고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나머지 두 코 겉뜨기, 그리고 양 끝에 안뜨기 네 개 있었죠. 안뜨기 네 개로 오 단 마무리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단까지 또 다 떴고요. 육 단 육 단도 마찬가지로 모든 짝수단 앞면을 보고 뜨는 단은 코 모양 보시고 코 모양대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 단 다 뜨고요. 저희 또 칠 단 다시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바늘 비우기는 다 안뜨기로 뜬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칠 단 다시 같이 떠볼게요. 네, 저는 육 단 다 떴습니다. 이제 칠 단 같이 떠볼게요. 열 단짜리 무늬니까 거의 다 떴죠. 칠 단 여전히 끝에 처음에는 어, 안뜨기 네 개, 그리고 매듭은 이전 매듭 위치 확인하고 이번에는 왼쪽에 뜰 차례죠. 하나, 둘, 겉뜨기 두 개, 그리고 요게 여기로 넘어갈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넘겨주시고 나머지 두 코는 안뜨기 방향. 그래서 요거 이렇게 넘겨서 모아주시고 이제 다시 떠야 되니까 왼쪽 바늘로 옮겨서 매듭 사이에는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이렇게. 다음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다음 다시 산모양 바늘 비우기 코까지 겉뜨기, 바늘 비우기 코까지 겉뜨기 한 다음에 바늘 비우기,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오른코 두 코 모아뜨기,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만 하면 바로 모아뜨기 하는 라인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왼코 모아뜨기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모아뜨기와 바늘 비우기 사이에 겉뜨기 하나 더 해주시고 바늘 비우기, 그리고 이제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이게 안뜨기 코 나올 때까지 겉뜨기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뜨기 하나, 여기 다시 체인, 왼쪽에 이번에 체인 만드는 차례죠. 매듭 만드는 차례죠. 그래서 겉뜨기 두 개 하고 겉뜨기 방향으로 넘기고 안뜨기 방향으로 넘겨서 세 번째 코로 이렇게 감싸주시고 이 두 코는 다시 왼바늘로 옮겨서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 안뜨기 네 개, 둘, 셋, 넷. 이제 칠 단까지 다 떴고요. 팔 단, 팔 단도 마찬가지로 코 모양 보이는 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뜨기 코는 안뜨기, 겉뜨기 코는 겉뜨기. 그래서 체인은 안뜨기 다섯 개, 산 모양은 안뜨기 열세 개 이렇게 뜨시면서 이제 저희 바늘 비우기 코가 줄고 늘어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맞게 코수 잘 유지되고 있는지 이렇게 세시면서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안뜨기 열세 개 이렇게 세보시고, 이렇게 해서 팔 단 다 뜨고 저희 구 단 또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팔 단도 다 떴고요. 이제 구 단, 어, 무늬 내는 단으로는 마지막 단이 되겠습니다. 구 단 한번 같이 떠볼게요. 안뜨기 네 개 똑같이 진행해 주시고, 사슬 모양은 저번에 왼쪽에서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오른쪽에서 매듭 만드는 거. 여기 가운데에서 바깥으로, 다시 가운데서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두 코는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남은 두 코는 그냥 겉뜨기로 진행. 그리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 비우기 코까지 겉뜨기, 그리고 이제 한 코 바늘 비우기 했으니까 한 코 겉뜨기 해주시고, 여기 가운데 있죠. 이번에 어, 오른 코 두 코 모아뜨기 해야 되는데, 요거 요렇게 하면 여기서도 여기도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요렇게도 두 코 모아뜨는 자리고 요렇게도 두 코 모아뜨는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세 코를 한꺼번에 모아 떠줄 겁니다. 그래서 왼코 세 코 모아뜨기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모아뜨기 했으니까 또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그리고 남은 코도 다 겉뜨기, 안뜨기 나올 때까지 겉뜨기 계속 이어주시면 되고요. 안뜨기는 안뜨기로, 여기는 다시 체인, 어, 매듭 모양 왼쪽에 했으니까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 확인해서 어디서 매듭 지어 주실지, 매듭뜨기 해주실지 확인해 주시고요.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그 다음에 겉뜨기 두 코, 남은 두 코도 겉뜨기, 그리고 끝코는 안뜨기, 둘, 셋, 넷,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단, 십 단도 마찬가지로 코 모양 보이는 대로 계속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십 단 다 뜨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십 단까지 다 떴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에서 뾰족하게 만나는 산 모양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샘플로 세 번 떴고 오늘 같이 한 번 더 떠서 총 네 번 뜬 모양인데요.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살짝 이제 두께감 도톰하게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모인, 어, 모아뜨기 한 부분에 이렇게 살짝 두께가, 어, 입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 여기에 바늘 비우기 해서 이렇게 비침 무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바깥에 매듭뜨기를 이용한 체인, 여기도 가-, 바-, 가운데 바늘 비우기 부분이 이렇게 비침 무늬가 살짝 들어가죠. 요 세탁하시면 여기 부분은 조금 이제 실에 따라서 이렇게 차올라서 구멍이 좀 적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건 실에 따라서 또 좀 달라지니까 어, 이렇게 스와치 내신 다음에 꼭 세탁을 한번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해서, 어, 여기는 이제 진행하실 때 이전 단의 매듭을 왼쪽에서 했는지 오른쪽에서 했는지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첫 단에는 사이에 어, 겉뜨기가 일곱 개 들어간다. 그리고 바늘 비우기와 모아뜨기 사이에 여기 겉뜨기 하나 있다. 이거 생각해 주시면 어, 그 구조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뜨시면 굳이 어, 매단 이제 도안을 확인하지 않고도 이렇게 모아지는 모양으로 한 번씩 안으로 하나씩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뜨시면 어렵지 않게 자연스럽게 뜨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늬 한번 떠보시면, 연습 한번 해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산 모양과 양옆에 매듭뜨기를 이용한 체인 있는 이런 무늬를 한번 같이 떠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재밌고 예쁜 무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